자, 오른쪽 그림과 같은 직육면체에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골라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모서리 BC와 모서리 EF는 수직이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근데 요 두 개는 지금 안 만나고 있잖아. 근데 모서리와 모서리, 직선과 직선의 각을 구할 때는 일단 두 개를 평행 이동을 해서 만나게 한 다음에 그런 다음에 이제 각을 재는 거죠. 근데 이제 수직입니다. 그래서 맞고요. 니은 보시면은 모서리 BC와 모서리 DH 어딨니? DH는 꼬인 위치에 있다. 맞네요. 그쵸? 평행하지도 않고 만나지도 않으니까 꼬인 위치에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모서리 BC와 그 다음 평면 A, E, H, D는 평행하다라고 되어 있는데 평행하죠. 그쵸? 평행한 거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 모두 맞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